안녕하세요. 진영다육카페입니다. 이 아이 이름은 까라솔입니다. 까라솔 예쁘죠? 이 아이가 다 꼬집기 적심해줘가지고 다 새로 난 그 얼굴들이에요. 근데 이 아이가 먼저 번에 그 병이 깍지벌레하고 막 그런 좀 병충해가 생겨가지고 제가 이제 약을 서너 번 이렇게 뿌려줬더니 이제는 그래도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그 와중에도 이렇게 예쁘게 겉 라인이 이렇게 붉게 물들었어요. 그리고 이게 조그만 얼굴인데 너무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 제가 보여드릴 아이는 까라솔. 까라솔 옆에 보이는 아이는 좀 큰 화분에 심어진 제가 키우는 까라솔 중에서 조금 제일 큰 아이고요. 이 아이는 그 모란장에서 사갖고 온 아이로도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었잖아요. 근데 이 아이고 제가 꼬집기 적심 이 아이는 두 번 한 거죠. 두 번 했는데 두 번째 한 요 자구도 이렇게 예쁘게 나와가지고 지금 잘 자라주고 있어요. 이 아이도 두 번째 꼬집기 한 아이고, 이렇게 큰 얼굴 이 아이들은 첫 번째로 꼬집기 했을 때 그 원래 그 얼굴들이고요. 이렇게 잘 자라게 지금 조그만 아기들 나와 있는 아이들은 그 두 번째 제가 적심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아이들이 그 겉에 라인이 햇빛이 부족한 와중에도 그래도 다행히 이렇게 겉 라인만이라도 이렇게 붉게 물들어주고 있어서 너무너무 기특한 거 있죠. 그래가지고 예쁘니까 <laughs> 또 오늘 영상에 이렇게 또 별도로 담아봅니다. 그리고 요 꼬맹이, 이 조그만 아이, 요 아이도 제가 적심한 거예요. 이렇게 키가 자그마잖아요. 이 분이 이제 이렇게 좀 작은 분이거든요. 근데 요 작은 분에 이렇게 저 키 자그마한 아이가 이렇게 심어져 있었는데, 그 이제 이 잎이 이렇게 따지면 그 줄기가 몇 개 안 되잖아요. 그래서 너무 조금 왜소해 보일 것 같아서 아직은 어린이지만 까라솔 어린이 제가 또 적심을 했죠. 이렇게 꼬집기를 다 했죠. 꼬집기 다 해가지고 그 한 줄기당 뭐 한 막 3개씩, 거의 3개가 주로 많이 나왔죠. 2개 나온 아이들도 있고. 그래갖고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이제 얘도 이렇게 붉게 물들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귀엽지 않아요? 까라솔이?
요렇게 적심하기 전에도 꼬집기, 그러니까 꼬집기 하기 전에도 상당히 좀 예뻤었어요. 그 예쁜 모습, 그 모습이 제가 자료로 남아있는지 모르겠네요. 있으면은 제가 영상에 같이 한번 넣어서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렇게 아직까지는 요 입장이 크면 굉장히 많이 예뻐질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까라솔이 이렇게 화분이 이렇게 3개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 아이 모습을 제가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고요. 그리고 깍두기로 한 아이 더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제가 데리고 나왔습니다. 이 아이 오늘 제가 물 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 아이를 제가 이름을 정확히, 이 아이도 그 동네 꽃집에서 사가지고 온 아이여서 이름을 정확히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좀 검색을 해보니까 그 핑크로즈하고 잎장 생김이 좀 비슷해가지고 저는 그냥 핑크로즈로 알고 그냥 이렇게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가 오늘 보다 보니까 이렇게 분지를 해가지고 다 지금 이게 그 로제트가 두 개씩 다 바뀐 거예요. 요 아이 하나만 지금 그냥 있고, 지금 이 아이가 그 이제 5대잖아요. 줄기가 5개로 되어 있는데 각각각 몸이에요. 그 군생은 아니고. 근데 이 아이가 네 아이가 지금 다 분지를 해가지고 다 얼굴이 두 개씩으로 바뀌었어요. 그래갖고 너무 신통방통 기특해가지고 요 아이도 영상에 한 번도 아마 담아보지 않았었던 그런 아이여가지고 제가 뭐 자그마한 아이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예쁜 짓을 하니까 한번 얼굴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에다가 담아봤습니다. 이 아이도 처음에 사올 때는 그 옅은 핑크색 빛으로 해갖고 굉장히 예뻤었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 집에 오면서 뭐 한 달 두 달 이렇게 묵어가면서 이 아이가 이제 색감도 빠지기도 했었고 또 새로 물 들면서 이렇게 짙은 그 무어라고 표현하기 좀 어려운 그런 <laughs> 색깔로 이렇게 변해 있어요. 이제 이렇게 분지도 하고 그래서 제가 좀 그 좋은 자리, 좀 건강하게 잘 크라고 좋은 자리로 다시 배치를 해줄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간단하게 저희 이렇게 까라솔 그 잎꽂이, 아, 잎꽂이 아니고 죄송합니다. 그 꼬집기 해가지고 그 자란 요 얼굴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어요. 오늘 남은 시간도 행복하게 즐겁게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